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TV 뉴스브리핑입니다. 총 다섯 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유월 십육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러 몇 주 내 루간스크주 완전 장악 가능성. 십이일 워싱턴 포스트가 러시아가 몇 주 안에 우크라이나 동부 루간스크주 전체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다. 익명의 미 국방부 고위 관료는 워싱턴 포스트에 루간스크주 세베르도네츠크와 리시찬스크가 빠르면 일주일 안에 러시아에 넘어갈 수 있다고 밝혔다. 세베르도네츠크는 우크라이나군의 보급선이 지나는 요충지로 세 개의 다리를 통해 리시찬스크와 연결된다. 현재 러시아군은 세베르도네츠크의 삼분의 이 정도를 장악한 것으로 알려졌다. 세리히 하이다이 루간스크주 주지사는 이날 러시아군이 세베르도네츠크와 리시찬스크를 잇는 교량 세 개 중 두 개를 폭파했다고 전했다. 하이다이 주지사는 남아있는 다리마저 무너지면 도시는 단절된다며 러시아군이 도시를 장악하기 위해 하루 이틀 내로 모든 전력을 교전에 투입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 지난 오십여 년간 핵무력 건설 크게 진보. 십이일 웨이펑허 중국 국방부장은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안보회의에서 핵무기 부대 창설 이래 지난 오십여 년간 중국의 핵무력 건설에 매우 큰 진보가 있었다고 밝혔다. 그는 중국이 서부 간수성에 핵미사일 지하 격납고로 활용될 수 있는 사일로 시설 백 기 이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에 대해 질문받자 이같이 답했다. 웨이 부장은 중국의 핵 정책은 일관적이며 그것은 바로 자위 방어의 핵 정책이라며 핵무기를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것이며 핵무기를 개발하는 근본 목표는 핵무기를 소멸하기 위함이라고 강조했다. 또 중국 핵무기 개발의 근본 목적은 국가 수호와 전쟁 방지, 특히 핵전쟁 방지에 있다며 우리는 군비 경쟁을 하지 않으며 핵무기 개발은 적당한 정도로 적절하게 하면서 중국 특색 핵무기 개발의 길을 걷는다고 힘주어 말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종섭 미 전략자산 신속 전개 합의 시사. 남코리아와 미국이 싱가포르에서 열린 미남 국방장관회담에서 미 전략자산의 신속한 코리아반도 전개에 합의한 것으로 보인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십이일 기자간담회에서 미국 측과 확장 억제 전략자산 논의를 어떻게 했느냐는 질문에 아마 북이 핵실험을 해서 미남이 조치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것이 논의됐는지 알 것이라고 말했다. 이 같은 발언은 양측이 북 핵실험을 견제한 전략자산 액션 플랜을 마련했음을 강력히 시사한다. 이종섭 장관은 구체적 내용을 밝히기는 적절하지 않다면서도 자료에는 제가 얘기한 것으로 돼 있는데 미 측도 공감하고 같이 생각한 것으로 보시면 된다고 언급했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십이일 이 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의 양자회담 결과를 담은 보도자료를 통해 양 장관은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 조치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며 이 장관은 미 전략자산의 조율되고 적시적인 전개 등을 위한 양측 노력이 중요함을 강조했다고 밝힌 바 있다. 미 전략자산이 전개된다면 태평양 괌 앤더슨 기지에 배치된 비원비 전략폭격기 칠함대 작전 구역에 있는 핵추진 항공모함 전개 등이 우선으로 꼽힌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베네수엘라 전 분야에 걸친 협력관계 합의. 십일일 이란 국영 아이알엔에이 통신 등은 이란과 베네수엘라가 향후 에너지, 금융 분야, 국방 프로젝트에서의 협력을 합의했다고 보도했다. 통신은 테헤란에서 에너지, 정치, 경제, 관광, 문화 등 전 분야에 걸친 이십 년간의 총체적인 파트너십에 대한 협정에 서명했다고 전했다. 라이시 대통령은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란은 언제나 독립된 국가들과의 국교를 추구했다면서 베네수엘라는 제국주의와 적국들에 대항해서 성공적으로 저항을 해온 모범적인 국가라고 강조했다.
이어 이란에 대해 부과된 제재들을 발전의 동력으로 역이용하겠다고 밝히면서 제재가 오히려 이란에게는 국가적인 개선의 기회가 되도록 만들겠다고 선포했다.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은 양국의 협력에 에너지와 금융 분야는 물론 국방 프로젝트까지 포함된다고 설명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나토 사무총장 핀란드 스웨덴 가입 시기 아직 확정할 수 없어. 십이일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무총장은 사울리 니니스퇴 핀란드 대통령과 연 공동 기자회견에서 가입 문제가 되도록 빨리 해결되기를 바란다면서도 마드리드 정상회의가 결코 마감 시한인 적은 없었다고 말했다. 오는 이십팔 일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시작되는 나토 정상회의에서 두 국가의 신규 가입 문제가 해결될 것이란 전망에 대해 선을 그은 것이다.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십삼 일 마그달레나 안데르손 스웨덴 총리와의 공동 기자회견에서도 스웨덴과 핀란드의 나토 가입 신청 절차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며 이들의 구체적인 가입 시기는 아직 확정할 수 없다고 밝혔다. 아울러 나토가 터키의 우려와 다른 문제들을 매우 중시하고 있다며 스웨덴, 핀란드, 터키와 긴밀히 협의해 관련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앞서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터키의 반대 입장에 대해 이는 테러리즘, 무기 수출에 관한 정당한 우려라며 우리는 다른 어떤 나토 회원국도 터키보다 더 테러 공격을 겪지 않았다는 점을 이해하고 기억해야 한다고 언급한 바 있다. 유월 십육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